안녕하세요. 로그맨 로그인. 오늘은 다른 뉴스 다 필요 없고 지금 코스피가 신고가를 냈습니다. 신고가를 냈고 지금 여기죠. 여기가 언제냐면 음, 최고 이십일 년 유월 이십일일이네요. 그 코로나의 극점 때 이렇게 삼천삼백십육까지 올라갔는데 종가는 음, 종가, 종가 삼천이네요. 삼천삼백이. 지금이 삼천삼백십일이죠. 뚫어냈고 이게 언, 어떻게 마무리되냐. 이 종가를 고가로 마무리되면 엄청 센 겁니다. 종가를 고가로 마무리한다면 음, 일봉으로 다시 보면 거의 지금 거의 고가로 마무리하겠네요, 보니까. 그리고 분봉으로 봐도 아, 계속 들어오네. 음, 계속 들어오고 있고, 그 일단 코스피를 먼저 자세히 보면 음, 관세, 관세 이후 이렇게 쭉 올라왔다가 음, 한 이때부터겠네요. 칠월, 칠월 초부터, 칠월 십일부터 지금까지 진짜 딱 이 개월이네. 이 개월. 이 개월 동안 박스권을 그리고 있다가 어, 어제부터 좀 시-, 심상치 않았죠. 어제라기보다는 구월 팔일부터 좀 심상치 않았고 지금 오늘 드디어 돌파, 그러니까 이 박스권을 돌파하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지금까지, 음, 지금 여기죠. 사월 구일부터 칠월 십일까지는 조선, 방산, 원전 그리고 금융이 만들어냈고, 지금 조정을 받으면서 이때도 똑같이 모든 종목이 다 조정을 받고 있었지만 올라간 섹터와 올라간 종목이 있죠. 걔네들이 이제 대장입니다. 이제 그 대장이 완전 바뀌는 거죠. 그 중에서 제가 말씀드렸던 거는 반도체와 이차전지 그리고 바이오라고 했는데, 지금 와서 다시 보니 일단 반도체는 확실해요. 반도체는 앞으로의 코스피를 이끌고 갈, 어, 확실한 대장주로서의 위치를 확실하죠. 뭐 명분도 있죠. 에이아이 트렌드의 명분도 있고, 차트상으로도 이렇게 박스권 그리면서 횡보 조정하다가 육십일선을 지지받고 강하게 돌파하면서 올라가고 있으면서 지수보다도 훨씬 좋은, 음, 차트를 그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차전지도 보면, 음, 아, 이차전지는 그에 대비 안 되죠. 얘네는 지금 주도주로서의 그런 못 올라갈 거고, 못 올라갑니다. 얘네들은 안 돼요. 안 되고, 헬스케어 쪽은 조금 더 낫죠. 그래도 코스피보다는 조금 더 낮게 가고 있습니다. 음, 그리고 코스닥.
코스닥도 지금 코스피랑 비슷하게 가고 있는데 전에 있던 고점을 뚫어 올렸어요. 여기도 지금 코스피랑 똑같이 전에 있던 고점을 지지, 그러니까 지지받고 올라가는 게 중요하고 코스피도 지지를 받고 올라가는 게 중요합니다. 그러면 오늘 봐야 될 건 뭐냐? 진짜 제일 중요한 건데 오늘 이렇게 만든 얘들이 누구냐? 이거 지금 이렇게 일 점 오팔 퍼센트를 올린 애들이 이제 올라가는 거예요. 그냥 음, 올린 애들이 올린 애들이 올라가는데 거기 보면 일단 거래대금 거래대금 먼저 보면 거래대금 상위, 거래대금 상위에 코스피 먼저 보면 어, 하이닉스 오 퍼센트 나왔죠? 답 나왔죠? 얘네들 하이닉스, 하, 삼성전자, 중공업은 아니라고 봅니다. 저는 중공업은 아니고 넘어가고, 지금 거의 시세 분출 단계이기 때문에 지금은 좀 위험한 구간이라고 판단을 하고 있고, 여기도 반도체죠. 이수페타시스, 저희 그 블로그에도 남겼는데 이게 굉장히 좋아요. 요즘에 거래량도 붙으면서 신고가, 신고가 영역에서 바로 뚫어 올렸죠. 뚫어 올리고 다시 지지 패턴 나오면 얘도 똑같이 가는 겁니다. 그리고 어, 현대일렉트릭 전력, 에이아이 쪽의 전력 대장이죠. 얘도 현대일렉이랑 엘에스, 엘에스, 어, 여기 밑에 보이네요. 엘에스도 보입니다. 엘에스도 지금 지수를 이끄는데 도움을 주고 있고, 일동제약, 제약 쪽, 그 다음에 금융, 그리고 전기전자 쪽, 음. 금융, 은행, 반도체, 그리고 바이오 이렇게 되네요. 음. 딱 나왔죠. 이제 답 나왔습니다. 그리고 코스닥 쪽에, 코스닥도 얘네 누가 만드냐? 프로티나, 일반성, 이거 어디지? 프로티나는 일단 넘어가고, 일단 로봇도 지금 금리 인하 기대감으로 인해서 이렇게 쏘고 있는 것 같긴 한데, 음, 제가 봤을 땐 좀 아니라고 보고, 여기는 확실한 거는 이제 바이오 쪽입니다. 바이오 바이오 쪽, 그리고 이차전지도 안 되고, 음, 코스닥 쪽은 바이오가 앞으로 캐리할 거라고 판단이 됩니다. 그럼 이제 답 나왔죠. 코스피는 음, 전력 쪽, 전력 쪽하고 반도체하고 금융, 금융 쪽이고, 코스닥은 바이오가 앞으로의 코스피와 코스닥을 상승으로 만들 확률이 매우 매우 높아졌습니다. 예, 이게 언제쯤 나오나 싶었어요. 예, 기존 주도주가 조방원이 있었는데 이제 바뀌어가지고 올라갈 거를 기다리고 있었는데 오늘 확실히 이렇게 나와줬네요. 음.
일단 개별 종목으로 보면 음, 삼바, 삼바는 일단 인적 분할을 해야 되기 때문에 십일월 달, 십일월 달 전에 어, 이제 그 이평선이 모두 다 모이는 구간이네요. 모이는 구간이고, 삼바는 앞으로의 그 코스피를, 코스피 바이오, 바이오 쪽에 있는 코스피 바이오를 이끌어 갈 거라 생각이 되고, 알테오젠은 음, 이제 어, 올라갔다가 좀 저항을 받았네요. 어, 신고가 영역으로 가고 있죠. 이제 구월이 마지막 기회의 구간이다 라고 엄민용 애널, 애널이 말했고, 어, 알테오젠도, 아, 리가켐도 잘 가고 있죠. 리가켐, 그 다음에 유한양행, 아, 유한양행이 조금 저항을 받네요. 그리고 에이비엘바이오 신고가죠. 신고가 영역. 그리고 에스티팜은 이제 올라가는 중이고 십이 발행 때문에 조금 내려갔지만 이거는 별 그런 건 없습니다. 그리고 펩트론, 펩트론도 조정 중, 음, 조정 중에 있고, 어, 디앤디도 신고가 영역이죠. 신고가, 올릭스도 신고가 영역에서 조정을, 음, 오일선 안 깨네요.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 음, 지투지도 올라가고 있는데, 음, 이거는 잘 모르겠습니다. <laughs> 그리고 잘 모른다는 게 별로 좋게 보지 않는다, 뭐 이 말이죠. 그리고 현대차, 현대차 장기평 위에서 잘 가고 있고, 현대로템도 확실히 추세를 상승으로 오일선 지지받죠. 오일선 지지받고, 뷰티 쪽도 파마리서치가 지금 이십일선을 뚫었는데 다시 내려오고 있습니다. 내려오고 있고, 에이피알도, 어, 에이피알은 위에서 잘 가고 있네요. 엘엔씨바이오는 상승해서, 어, 그 위에서 놀고 있어요. 수급이 좋은 거죠. 수급이 좋고, 이차전지는 이번에 장세에, 이번 상승에는 탑승을 못할 것 같아요. 탑승 못하고, 그리고 삼성전자, 우상향, 그리고 하이닉스, 하이닉스 신고가, 신고가죠. 우리나라의 대장입니다. 다시 복귀했죠. 우리나라의 대장. 그리고 두산에너빌리티, 어, 조정, 이수, 이수페타시스도 잘 가고 있습니다. 야, 이거 살까 말까 했는데 <laughs> 이렇게 치고 가네요. 결국엔. 결국엔 치고 가네. 그리고 현대오토에버 잘 가고 있죠. 모비스도 잘 가고 있고, 전부 다 우상향, 정배열, 그리고 이십일선 위에 다 있습니다. 음, 다 이십일선 위에, 십일선 위에 있죠. 그리고 방산 쪽, 방산 오늘 한화가 이 퍼센트 상승, 여기도 추세를 깨지 않고 잘 가고 있네요. 엘아이지 넥스원은 추세를 깼는데, 음, 복귀를 못하고 있고, 한국항공우주는, 음, 이십일선 위에서 가고 있죠. 여기도 잘 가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오션, 조선 쪽, 조선 쪽도, 음, 이십일선 좀 깼네. 이십일선 깼고, 중공업도, 어, 중공업은 위에 있네요. 이십일선 위에 있고, 지금 전력 쪽이 굉장히 좋아요. 팔 퍼센트. 어, 박스권 뚫어내고 거래량 붙이고 올라가고, 엘에스도 똑같죠. 엘에스도, 음, 엘에스는 조금 더 약하네요. 약함에도 충분히 전고점을 뚫어낼 거라 보입니다. 음, 충분히 보이고, 효성중공업 십 퍼센트 거래량까지 좀 붙었네요. 여기도 똑같네요. 패턴이, 패턴이 똑같네요. 그 저번에 에이아이가, 어, 데이터 센터를 짓게 되면 이제는, 음, 속도 지연 이런 게 아니라, 어, 공급 문제죠. 공급. 어떻게 잘 끊기지 않고, 어, 정전되지 않고 잘 공급하느냐. 그거를 예를 들어서 한번 말씀드렸는데, 어, 이제 전력 쪽, 음, 우리나라에는 에이아이 쪽은 반도체랑 전력 쪽을 보고 투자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이제 코스닥 그리고 코스피가 상승으로 확실히 추세를 돌렸고, 이 추세를 돌리는 것들은 나왔죠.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들, 그거를 중심으로, 음, 가져가면 이제 두 번째 사이클이죠. 이제 첫 번째 사이클 조방원, 두 번째 아까 반도체, 바이오, 어, 전력 쪽, 그리고 금융 이런 쪽들. 음, 오늘이 굉장히 좋은, 음, 굉장히 이거, 이걸 확실히 알 수 있는 그런, 예, 날이었습니다. 예. 오늘의 기회는, 아, 오늘의 기록은 내일의 기회로 다가옵니다. 로그맨 로그아웃. 감사합니다.